인천대가 조동성 총장 후임으로 이찬근 무역학부 교수를 최종 선정했습니다. 각종 절차를 거쳐 칠월 취임할 예정이지만 다른 후보가 문제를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국립대학법인 인천대학교 제삼 대 총장 최종 후보자로 이찬근 교수가 선출됐습니다. 인천대 이사회는 지난 일 일 재적이사 과반수를 득표한 이찬근 인천대 무역학부 교수를 최종 총장 후보자로 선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찬근 교수는 성균관대 경제학과를 졸업하고 산업은행과 삼성그룹 회장 비서실, 맥킨지 컴퍼니에서 근무했고 인천대 부총장, 인천도시공사 이사, 금융경제연구소 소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주요 공약을 살펴보면 원칙에 입각한 인사, 양질의 교육환경 조성, 연구중심대학 조성, 행복한 일터 조성 등입니다.
조교 인사 반듯하게 하겠습니다. 총장이 재임을 꿈꾸면 인사가 망가지고 신뢰 기반이 훼손되고 결국 할 일을 못합니다. 반드시 단임을 실천하겠습니다. 총장의 독단이 학교를 그르칩니다. 두 분의 책임 부총장을 영입해서 공동 의사결정 체제 구축하겠습니다.
이찬근 후보자는 교육부 장관의 임명 제청과 대통령의 임명을 거쳐 칠월 이십구일부터 임기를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고배를 마신 후보의 반발이 여전합니다. 앞서 총장 추천위원회에서 이사회에 추천할 때 일 순위로 올라간 최계운 인천대 명예교수가 삼 순위 이찬근 교수의 선정에 문제를 제기한 겁니다. 두 차례 합동연설회와 정책 토론회를 거쳐 교수, 교직원, 동문, 학생 등 교내 구성원의 선택을 받았는데 이사회가 이를 뒤집은 것에 대해 최 교수는 별다른 하자가 없는데도 구성원들의 의견을 존중해야 할 이사회가 투표로 일 위 후보자를 바꾼 것에 대한 상당한 의문을 가지고 있다며 학내 구성원과 논의해 조만간 입장을 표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깊이 알고 또 발전에 대해서 고민할 수 있는 그런 그.
인천뉴스 배상민입니다.